안녕하세요. 청주 열린 도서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청주 열린 도서관 사서가 선정한 작가의 간단한 프로필과 대표 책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청주 열린 도서관만의 작가 큐레이션 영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장르와 소재를 통해 독보적인 세계를 구축하며 강렬하고 아름다운 판타지를 선사해주는 작가 구병모를 소개해드립니다. 1976년 서울에서 태어난 구병모 작가는 경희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을 전공하여 학사로 졸업한 뒤 편집자가 되었는데요. 그런 그녀에게는 초등학교 시절부터 소설가가 되고 싶다는 꿈이 있었습니다. 2009년 그 꿈을 실현시키며 소설가로 데뷔한 구병모 작가는 데뷔작 위저드 베이커리를 출간하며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지금까지의 청소년 소설과는 전혀 다른 전개와 결말을 선보여 독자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하였으며 이 작품으로 등단과 동시에 제2회 창비 청소년 문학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주인공이 새 어머니와 갈등을 겪고 누명으로 인해 집을 도망쳐 나오며 시작되는 소설 위저드 베이커리는 주인공이 사람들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빵집에서 다양한 인간들의 행태와 그들의 욕망을 목격하며 삶에 주어진 수많은 선택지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립니다. 구병모 작가는 한 인터뷰에서 무언가를 되감고 싶어 위저드 베이커리에 방문한 사람들은 대체로 과거에 했던 실수라든지 다른 선택을 하면 좋았을걸 하는 후회와 관련된 경우가 많다고 말했는데요. 이로 인해 구병모 작가는 스스로 과거의 기억에 발목 잡혀서 지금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경계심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데뷔작이 모두에게 기억이 남는 초유의 히트작이 되어 구병모 작가는 끊임없이 다른 시도를 하고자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데뷔작 출간 이후 한 번도 쉰 적이 없다는 그녀는 2011년 장편소설 아가미를 출간하며 다시 한번 독자에게 놀라움을 선사하였습니다. 청소년 소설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세상에 나온 구병모 작가의 아가미는 인간이자 물고기인 주인공이 그런 생명체의 존재 자체도 알지 못하는 현실에서 살아가며 온전히 자유로울 수 있는 세계를 갈망하는 내용입니다.
구병모 작가는 사회에서 희생자는 항상 약한 어린이였기에 어린이가 위험 속에서도 살아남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아가미라는 독특한 소재를 착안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과정을 과학적으로 표현하고 싶었으나 스케일이 너무 커져 서사성에 집중하게 되었다는 후일담을 전해왔습니다. 이처럼 청소년 문학과 성인 순수 문학을 넘나들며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던 구병모 작가는 2013년 여성 노인 살인 청부업자를 주인공으로 내세운 장편소설 파가를 출간하였는데요. 이 소설은 노화의 과정을 겪으며 처음 마주하는 감정에 당혹스러워하는 주인공의 심리와 이로 인해 변해가는 주변의 모습을 그려냄으로써 인간적이고 보편적인 감정을 설득력 있게 풀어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구병모 작가는 이 소설을 처음 쓰면서 부서진 과일, 흠이 난 과일에 중점을 두고 이야기를 전개했는데요. 집필 도중 흔히 생각하는 부서진 과일뿐 아니라 이팔 청춘을 가리키는 파가의 의미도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흠집이 난 과일로서 온전한 시절을 살아가지 못한 여성의, 그럼에도 그 여성의 부서진 과일이 이팔 청춘이라는 의미가 포함된 파가를 소설의 제목으로 짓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킬러를 내세운 스릴러물이라는 선입견을 깨트리며 독자에게 큰 사랑을 받은 소설 파가는 그 인기에 힘입어 2023년 외전 작품을 발표하는데요. 그 작품이 바로 단편소설 파쇄입니다. 소설 파쇄는 앞서 소개해드린 파가의 주인공이 어떻게 킬러가 되었는지 그 시작을 그린 작품인데요. 구병모 작가는 냉혹한 세계에 발을 들인 10대 소녀의 혹독한 삶을 단편소설로 풀어내어 전작에 큰 찬사를 보내온 독자와 처음 구병모 작가의 소설을 접하는 독자 모두에게 즐거움을 선사하였습니다. 구병모 작가는 소설을 쓴다는 것이 어떤 의미냐는 질문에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 수많은 철학자가 나름의 대답을 내렸을 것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단 살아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아가며 소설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답했는데요. 우리는 이 모든 행위의 의미를 찾기 위해 살아가고 있으며 진정한 의미를 깨달을 때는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덧붙였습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구병모 작가의 작품을 읽어보며 그녀만의 잔혹하고 슬프지만 아름다운 세계에 빠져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병모 작가를 주제로 작가 큐레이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영상 속에서 소개해드린 도서 외에도 다양한 구병모 작가의 작품들이 존재하니 청주 열린도서관에 방문하셔서 그 책들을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11월에 업로드되는 북 큐레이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